8월 6일 이사야 20장 1절부터 6절입니다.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 아스돗으로 보내매 그가 와서 아스돗을 쳐서 취하던 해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갈지어다 네 허리에서 베를 끄르고 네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하시매 그가 그대로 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스에 사로잡힌 자가 앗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어 애굽의 수치를 보이리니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그날에 이 해변 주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앗수르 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은즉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요 하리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입니다. 인간의 어리석은 본성 가운데 하나가 사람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나도 연약하지만 저 사람도 연약한 인생에 불과한데 때로 사람을 의지하다가 낭패를 보기도 합니다. 주의 백성 유다도 그런 우를 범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애굽과 구스가 앗수르의 손에 망하리라는 선포입니다. 앗수르가 유다를 위협할 때 유다는 애굽과 구스의 힘을 빌리기를 원했습니다. 그들의 힘으로 앗수르를 막아내기를 원했는데 결과는 비참했습니다. 주께서 이사야의 예표적인 행동을 통해 애굽과 구스에 임할 패망을 선언합니다. 그들이 망할 때 그들을 의지했던 유다는 6절처럼 허망함에 울부짖을 것입니다. 사람을 의지하는 자의 결국은 이와 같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두 가지 결단을 기도에 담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첫째, 사람을 의지하지 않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주님의 몸인 우리 교회도 때로 사람을 의지하려 합니다. 권력을 의지하고 재력을 의지합니다. 그러나 다 무너질 것입니다. 애굽이 망했듯 권력도 망할 것이고 구스가 무너졌듯 재물도 허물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의지해야 할 대상은 오직 주님이십니다. 둘째, 사람은 사랑의 대상이지 의지의 대상이 아님을 기억하게 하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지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을 의지하다 보면 실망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섬김의 사명을 놓치게 됩니다. 사랑하고 협력하되 사람을 의지하지 않는 믿음의 총기가 필요합니다.
인간의 본성이 눈에 보이는 무언가를 의지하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사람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오직 주를 의지하는 지혜로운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